이십 대 초반에게 해주고 싶은 연애 조언이요? 무조건 많이 만나보세요. 그냥 하는 얘기 아니에요. 무조건 많이 만나세요. 무조건 많이 만나는데 만나면서 상대방한테 내 모습을 좀 많이 찾으려고 노력해야 돼요. 보통 연애를 하면 이십 대 초반에는 나 이외에 그냥 상대방만 보면서 연애를 해요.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잘 하실지는 모르겠는데, 남자, 여자, 여자, 남자, A, B 연애해. 그러면 A가 남자, 여자가 B예요. 그러면 A가 B를 보면서 B만 보면서 연애를 해요. B도 A만 보면서 연애를 해요. 이십 대 초반에는. 근데 연애를 하면서 그 사람한테 비춰지는 내 모습을 돌아볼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면서 내가 발전이 돼요. 내가 노력을 하게 되고. 근데 대부분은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그 사람이랑 연애를 하면서 내가 어떻게 변해가는지, 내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깊게 더 들어가면은 사람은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. 옛날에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사람은 사람하기 나름이라고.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고 여자는 남자하기 나름이다. 이게 뭐냐면 어떤 A라는 여자한테 갔을 때, B라는 여자한테 갔을 때, C라는 여자한테 갔을 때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. 내가 A라는 여자 앞에서는 어떻게 되고 B라는 여자 앞에서는 또 어떻게 되고 C라는 여자한테서는 또 어떻게 되고 이게 다 달라진다고. 그거 만나면서 한 명, 두 명, 세 명 이렇게 만나면서 연애를 많이 해보라는 게, 만나면서 어떠한 상황, 어떠한 사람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가장 먼저 파악할 줄 알아야 되는데, 대부분 조금 어릴 때는 그냥 A가 좋아서, B가 좋아서, C가 좋아서, 그냥 걔가 좋아서 내 모습은 없는 거야. 그냥 내가 그 사람을 너무 좋아했을 때 내가 어떻게 달라지는지, 내가 얼마나 집착을 많이 하고 의심을 하게 되고 얼마나 구차해지고 이런 것들도 못 보고, 그리고 상대방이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는 내가 얼마나 더 멋있어지고 이런 거를 못 느껴요. 그냥, 그냥 걔가 좋으니까 이러면서 만난다고. 그래서 항상 이십 대 초반에 뭐 연애를 할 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그거예요. 그냥 내가 누구를 만날 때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, 그리고 나를 얼마나 돌아보려고 하는지, 그 사람한테서 내가 어떻게 변하는지, 이런 성향 가진 사람한테는 어떻게 변하는지, 그런 거를 볼 줄 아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굳이 많이 만나지 않더라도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방법이에요. 나부터 돌아보세요. 나부터. 무조건 많이 만나보란다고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걸쳐두고 또 뭐 여기저기 막 이렇게 그렇게 흘리고 다니지 말고.